자, 내일 독서캠프 1일차에 복효근 선생님이 오시는데 복효근 선생님의 시를 지금 학생들이 예쁘게 포스터로 만들고 있습니다.
바슬바슬 나무 햇이랑 치면 나는 낙엽이라 치면 되는데. 난 정말 멍청한 생각을 했어.
이거는 뭐야? 낙엽?
네.
이거 뿔. 아, 남학생들도 아주 예쁘게 꾸미고 있네요. 이거는 뭐야? 제목이 뭐야? 여기 어디 있어? 물음표는 살아있다?
어,
아기 돌탑? 이게 너희가 외운 거야? 외울 거야?
아니요.
그건 아니야?
외우는 건 또 따로 있어요.
숲 혹은 사랑에 관하여?
오, 하라니 뭐야?
야,
어느 대나무의 고백. 오, 이거 제목이 멋있다.
멋있어.
네이처.
제가 하니까 멋져 보이는 거예요.
고민해볼게.
네가 해야 멋있는 거야?
제가 하니까.